좀 다른 얘기인데 우리 철기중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어, 어.
이게 뿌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긴 해.
그렇지.
어, 지금 모두가 주목하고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엊그, 어제, 엊그젠가? 혈이 뚫렸지 다행히.
음, 음,
모두가 염원하던 일 승을 이루었는데 사실 그렇게 좋은 경기력의 일 승은 아니었단 말이지.
음, 맞아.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말해서.
얘가 예전에 롤 좋아하는 것처럼만 하면 무조건 있어. 재능은 있어. 사람들은 뭐 재능 없다, 뭐 없어 보인다, 실력 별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우리 이제 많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 눈에 보이거든?
음.
잘해, 잘하는 애야. 스타 한 거에 비해서.
그치.
그런데 이제 이게 솔직히 여기 철기중대 들어오면서 어쩔 수 없이 억타하는 게 있을 거야. 근데 스타라는 게 좀 게임이 모든 게임에도 똑같지만 즐겨야 늘잖아. 즐겨야. 롤도 그렇고, 어?
그치. 그치.
지가 좋아서, 지가 재밌어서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은 억지로 심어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치.
그게 생겨야 되는 건데 뿌리가 과연 생길지 그것도 관건이고 그러면 좀 늘 것 같은데 모르겠다.
결국은
어.
흥미가 붙어야 된다는 거지.
와, 그렇지, 그렇지. 자기가 재밌어야 되는데 우리가 알려준 대로만 그냥 진짜 받아쓰기 하듯이 하고, 어? 그것도 지금 잘 못하는데.
사실 본인도 힘들 거란 말이지.
아유, 엄청 힘들겠지.
학버드에서는. 근데 그런 거에, 그러니까 형이 투자하는 거에 비해서 이 새끼 씨씨티비다, 어? 씨씨티비 하면서 꿀이나 쳐빤다, 어? 그리고 뭐야, 저 포지션에서, 어? 제 윤중이가 제일 꿀 아니냐 대학교에서, 뭐 그런 의견들이 솔직히 커뮤니티에 김윤중만 검색해도 일면에 나온단 말이지.
음. 아, 그래. 아니,
사실 어, 그러니까 뭐 당연히 겉만 보고 사람들은 판단을 하겠지.
저, 무조건 그래야지.
어, 왜냐면 형, 형이 어디, 그러니까 형이 뭐 어차피 걔네를 챙기려는 것도 뒤에서 챙기는 게 그냥 보이지 않게 조용히 챙기려는 거잖아.
보이는 게 다지. 어.
보면 그냥 뭐 이렇게 티 나는 것도 싫고 뭐 약간 뭐 되게 그냥 방송용으로 보일까봐도 있는 거고.
아니, 또 앞에서 하면은 난리 나. 또 그, 맞아, 맞아.
그래, 또 뭐 편애다 뭐다 하면서
어, 뭐 이 새끼는 왜 너는 엄하게 안 하냐.
그거에 대한 얘기도 많아. 너무 스윗점 아니냐.
음.
<laughs>
아니, 근데 이미 유대형, 우리 역할 분담이 우리가 그렇게 하자 그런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또 그게 그렇게 됐어.
어쩌다 보니까 돼 있지.
근데 유대형 입장에서는 또 그게 또 진짜 힘들 거야. 자기가 악역을 자처해서 해야 되니까. 어?
그치.
하는 입장이니까. 아니면 악역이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철구 형님이 악역은 아니야. 사람이 말하는 것도 되게 웃기고 정도 많고 그래가지고.
철구 형은 착하지.
음. 아, 유대형도 진짜 좋은 사람인데, 근데 역할이 딱 그런 거긴 하거든. 근데 나도 거기서 쏘아붙이면 왜냐면 우리 코치들도 요새 좀 바뀌어가지고 일기 때랑 바뀌어가지고 쏘아붙이는 스타일이거든.
그치.
어, 푸바리도 보면은 진짜 엄청 세.
푸바리가 엄청 세지.
그럼 유대형도 세고, 어? 코치들도 세고, 나까지 하면 애들, 이게 아무리 돈 버는 거라고 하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거야, 정신적.
스트레스도 그렇고 이제 그치 아무래도.
음, 이게 거기다, 거기다가 시청자들이 지금 존, 어, 오줌 맵냐. 그럼 진짜 거의 살인마 만들잖아.
<laughs> 그치.
나도 하긴 해. 근데 막, 근데 그렇게까지 또 원래 서, 근데,
아 그치, 형이 안 하는 건 아니지. 왜냐면은 솔직히 뿌리 경기력 보고 성 나가갖고 막 진짜 엄청 뭐라
근데 사람들이 원하는 건 막 진짜 죽일 듯이 화내고 쌍욕 받고 이런 걸 좀 원하더라고. 그냥 죽여버려라 막 이런 눈, 눈물을 흘릴 정도로.
뭐 사실 그게 아마 기플릭스에 다들 익숙해 있어서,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
음. 어, 맞아. 좀 그런 것 같아. 그냥 그 정도를 원하는데
음.
나도 뭐 그럴 사람조차도 아니고 또 나까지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거든. 음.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형 이미지 자체가 너무 광대 이미지여갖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또 나는 진지하게 화내는 건데 나중에 애들한테 물어보면 좀 아, 우, 어, 웃겨서 <laughs> 웃참한다고 그러더라고.
어 웃겼다고 웃참하는 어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 전박 전박이들은 다 알지 이제 형 이제 그러니까 형이 뭐 사실 찐텐이 나오려면 이제 시청자들하고 진짜 진심으로 싸우면 찐텐이 나오잖아 그때.
나는 근데 여러분 진지하게 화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억울해. 그래, 그것 때는 찐텐 나오지.
근데 이제 사실 이제 형이 뭔가 이제 뭐 막 이렇게 그러니까 형 그런 찐텐 나오는 모습들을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런 모습들이 안 나오니까 시청자들은 되게 아쉬워하는 것 같기도 해.
건들면. 어. 음.
어, 그 사실 그 어, 뭔 일만 있으면 와서 해명하라 해명하라 그러면 이제 슬슬 이제 시청자가 맞짱 뜨기 시작하는 거잖아.
근데 막 맞다고 그것도 그, 그 입장도 맞다고 생각해. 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왜 학생들한테는 이 모습이 적용되지 않는가에 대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해.
음,
근데 사실 이건 뭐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형 말대로 굳이 모든 사람이 다 악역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왜냐면 그러면 더 오히려 몰입감이 안 생길 것 같다는 느낌?
음, 음. 아니, 그리고 내가 이제 학생들한테 뭐 뒤로 이제 연락을 하면은 어, 뭐 누군지 말 못하지만 가끔씩 보면은 이제 너무 날아갔을 때, 아, 정말 다 그만두고 싶다.
뭐, 음, 어,
이, 이 정말 좋은 대학에서도 이런 돈을 많이 버는 대학에서도 내가 이해하지 못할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지. 나가고 싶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면. 왜냐면 이 사람들도 이해 못, 시청자님들도 이해 못할 거야. 와, 너네들이 한 달에 진짜 사오십만 개, 뭐 삼십, 삼, 사십만 개 그냥 받는데도, 어? 왜 그런 생각이냐. 그냥 그 정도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이제 있긴 있다는 거죠. 뭐 사람들, 아, 그럼, 그럼 나가라. 못 버틸 거면. 이렇게 편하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어, 또, 못 버틸 거면 나가라. 이것도 좀 너무 지, 너무 빡세고, 음.
그렇지. 그 사실 좀 진짜 어려운 문제지.
어려워, 어려워. 음.
덕구도 덕구도 좀 힘들어 하잖아 사실은. <laughs> 근데
아, 덕후는 힘들어도 돼. 왜냐, 어떻게 힘들어 한 적이 없었, 많이 없었을 것 같아. 비제이 하면서.
그래 되게 유쾌하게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음.
그런 뭐라고?
덕후한테 카톡 왔네.
잘하라고?
윤중 오빠 오늘 에이에스엘 화이팅 하십시오. 오. 마치 어떻게 이렇게 딱 왔냐.
그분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핫바씨. <laughs>
아빠 왜?
그 어떻게 보면 점쌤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봐도 맞을 것 같긴 해요. 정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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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머리도 걸려, 어, 아빠의 머리도 걸어봐, 어?
아,
알려주다 진짜 막 진짜 막 속도 터지고 막 진짜.
내 대가리 지켜줬지, 그래도.
방송에서도 얘기하셨잖아요. 하빠를 별로 안 좋아했었다.
아, 맞아. 그 발언 이후에, 예전에.
예.
음.
그 이제 하빠를 별로 안 좋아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놓질 않았었어요. 정말로 안 놓고 정말 계속 하빠한테 거의 집중만 했었다고 볼, 봐도 될 정도로 보면은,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엔에스전 때 절대 못 이길 사람을 이겼죠.
음. 음.
하빠가 이제 거의 상성상으로는 아무도 이기지 못할 거라고 이제 이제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거를 이제 뒤집어냈어요.
그렇지. 많이 열세라고 생각했지.
근데 그 게임을 끝내고 거의 약간 눈물을 훔치는 모습을 보이셨거든요.
그렇지.
<laughs> 사실
내 대가리 지켰다는 생각.
아 사실 그게 궁금했어요. 얘가 정말 잘해서 그 몰입감에 대해서 감정이 올라온 건지 아니면 내 대가리가 살았다는 거에 대해.
내 대갈통 지켰다는. 내 대갈통이 정, 정중해. 멋지게 걸었지만, 멋지게 걸었지만 이 대갈통 잘리면 율이가 또 무서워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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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아, 그 이겼다는 것보다 머리를 지켜냈다는 게 조금 더 컸다.
음, 아니 뭐 둘 다 뭐 다, 다 되지. 거기다 아빠가 너무 힘들어했으니까.
그쵸. 사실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이제 뒤집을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촬영하고 있는 이제 당일이죠. 내일 그 다음 날이 이제 제이에스에이전인데 조금 중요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그렇죠. 저는 엔트리 지금 알고 있으니까.
예, 이제 철구 형이 뭐 공개한다고 하긴 했는데, 그 이제 오후에 공개한다고 하긴 했는데, 사실 뭐 누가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 지금은
음. 음.
어떻게 보면 뭐 만약에 뿌리가 나오게 된다고 했을 때는 정말 이제 약간 절벽에 서 있는 느낌일 것 같긴 해요.
절벽 정도가 아니라 이미 떨어지고 있는 상황 같은데? 어?
정말 여기서 지면은 이제
아, 뿌리 지면 나 뒷감당. 만약에 최악의 상황이 오- 내가 오늘 대회 떨어지고 뿌리까지 지면은 나는 쉬고 와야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는 게 또 좋지 않나.
아, 예.
네.
음. 정말 오랜만에 이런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거의 옛날에 이런 걸 찍어본 적이 있긴 있어.
예, 예.
점튜브랑. 어, 옛날에.
그 복귀했을 때도 복귀하는 날도 찍었었죠.
음. 이런 날이 또 올까 싶었는데 또 이렇게 도와주 하게 되고 하게 된 우리 또 도와준 우리 게장이 매니저에게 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도 이런, 이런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오늘 대회예요.
쉽게 되니까.
이 영상이 해피 영상이 될지 이번에 올라가면 좀 댓글 좀 이쁘게 달릴 것 같고, 떨어지면 악의 무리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떨어지면은 업로, 업로드 시점을 조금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잘해볼게요. 예, 예. <laughs> 오케이.
<laughs> 조금, 네.
늦죠. 아, 늦죠, 늦죠.
떨어지면은 에이에스엘 이제 팔 강 시작하고 나서 좀 올리는 걸로.
어, 미리, 만약에 떨어지면 여러분들 미리 죄송합니다.
아, 그치?
예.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냥 했다. 다 가만 그냥 했다. 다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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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했다. 다 가만 그냥 했다.